클램프를 활용한 압착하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로는 목공 재료가 있고 목공용 풀이 있습니다. 작품 위에 덧댈 얇은 합판이 있으면 좋습니다. 클램프가 2개 있고요. 붙일 수 있는 목공용 본드가 필요합니다. 원하는 목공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생긴 모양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붙이기 위해서 목공용 본드를 사용합니다. 목공용 본드를 세심하게 발라줍니다. 자투리 목재를 이용해서 고르게 본드를 펴서 발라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다른 쪽도 작업을 해줍니다. 다 붙였는데요. 이 단계에서 그친다면 목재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샌드위치처럼 작은 합판을 덧댄 다음에 클램프로 고정을 해서 압착을 합니다. 합판을 덧대는 이유는 작품이 클램프에 압착하는 힘에 손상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클램프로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클램프의 입으로 작품을 감싸고 핸들을 돌려서 조여줍니다. 압착이 잘 되게 하기 위해 다른 쪽도 클램프로 단단히 고정합니다.
클램프에 의해 조금 밀려날 수도 있기 때문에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더 단단히 붙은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핸들을 풀어서 클램프를 제거한 다음에 작품을 확인합니다. 잘 압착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